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뭔가 어색하잖아.
왜? 왜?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와우 제롬입니다.
안녕하세요, 레고입니다.
반갑습니다.
성훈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천조국 미용실을 알아보러 왔습니다. 미국에서 정말 귀하게 모신 대표님과 인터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et me self introduce please. 예.
Hello, my name is Paul Sunis. I'm an LA hairstylist. Talk with my friends.
아, 예, 죄송해요. 혹시 do you speak in Korean?
한국어로. Korean?
Yes.
아, 예. 아, 한국말 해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폴 순이고 salon을 한번 해볼까 하고 찾아다니고 있는 사람인데 지금 젊은 친구들이 저를 갖다 초대해 주셔서 이렇게 인터뷰하게 돼가지고 너무 반가워요.
네. 예. 아, 네. 저희가 또 정말 귀한 거를 네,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진짜. 아, 네.
고마워요.
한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제가 바로 질문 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국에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한국에 들어온 지는 한 2달쯤 됐어요.
한국에는 그러면 salon 오픈을 하시려고 하시는 거세요?
지금 생각 중이에요. 미국에서 큰 salon이나 mainstream에서만 일했기 때문에 한인 사회나 그런 것은 제가 잘 몰라요.
네.
근데 만약에 미국 사회 미용실이 어떻게 가나 그런 거 갖다 물어보고 싶으면 거기에 대해서는 대답해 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저희가 그것 때문에 왔습니다.
예, 예.
아, 그러면 미국에서는 얼마나 사셨던 거예요?
한 35년, 40년 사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미용을 하게 된 계기는 다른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 일이 잘 안 풀렸고 잘 안 돼가지고 그냥 쉬는 김에 노느니 학원을 가자. 그래서 비달사수를 갖다가 들어갔거든요.
아, 대박. 근데 우리는 비달사순 가려면 비행기 타고 가야 되는데 여기는 비행기 안 타고 비달사순을 가잖아.
학원을 비단사수를.
거기 계시는 선생님 중에 한 명이 나보고 시합을 나가보라고. 그냥 헤어쇼에서 하는 시합.
음. 아, 네.
그래가지고 그냥 하라니까 그냥 자이반, 타이반 그렇게 갔는데 거기에서 입상을 했어요.
어. 와.
그래가지고 나도 이거 할 수 있겠다. 그래서 그게 계기가 돼서 여지껏 계속 하게 된 것 같아요.
어.
제 생각에는.
와. 거기서 재능을 찾아버린 거지.
선생님 덕분에. 그치.
살롱을 미국에서 운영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얼마나 운영을 하셨는지.
네. 살론을 갖다가 쭉 한 건 아니고요. 했다가 접었다가 또 크게 열었다가 그렇게 해서 한 십몇 년 동안 운영을 했죠.
아, 아.
십몇 년.
야, 십몇 년 운영하기가 진짜 쉽지 않았을 텐데.
이제 한국 살롱이 아니라 완전한 외국 살롱.
완전한 외국 살론.
그쵸, 그쵸.
외국인들만 오는 그런 살롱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일단 미국에 대해서 궁금한 게 되게 많잖아요.
예.
저 같은 경우도 미국에서 미용을 처음 시작하게 됐고 미국은 커트비가 비싸다라는 선입견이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제가 여기 와서 이제 미용계를 갖다 좀 이렇게 사람들도 만나보고 보니까 비싼 사람은 비싸게 받고 싼 사람은 싸게 받는데 대충 보면은 여기보다는 비싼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평균 커트비가 어느 정도다? 가이드라인이.
주마다 다를 텐데 뭐 뉴욕주나 뭐 맨하튼 같은 데서 하면 다를 거고 LA에서도 하면 다르는데 뭐 보편적으로 해서 캘리포니아로 해가지고 보통 처음에 시작한 사람이 한 70불 정도?
네. 네. 지금 캘리포니아도, 예. 70불.
70불. 처음 시작하는 사람.
70불? 그러면은
이렇게 올라가면은 보통은 한 90불, 100불 수준.
100불이면 커트비가 하나로 13만 원.
하나로 만, 그쵸.
예, 그 정도.
12, 13만 원이네.
그쵸. 지금 하나로는.
그러니까 아주 최고는 아니래도 이제 사람들이 가서 이제 좀 어느 정도 분위기 있고 보통.
그냥 보통 정도가 12만 원, 13만 원.
그치. 그렇죠.
우리나라 돈으로는 2만 원대가 13만 원대다. 뭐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다.
예, 미국 이제 메인스트림에 가면은.
근데 이게 또 가격이 한국에서는 일단 커트비에 많은 게 속해 있어요.
와.
뭐 샴푸가 포함되어 있는 거의 대부분이 다는 아니야.
아, 맞아. 뭐 드라이도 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드라이도 다 서비스로 해주고 하는데 제가 알기로 유럽권이나 이런 데는 완전히 다 별도, 샴푸 별도, 드라이 별도, 커트 별도 이렇게 옵션이 되게 많이 붙는데 미국 같은 경우도 그렇게 돼
아, 맞아.
그렇게 department이 나눠진 데도 있지만
있나요?
어,
보통 다 같이 해요. 이제 blow dry 정도까지는 서비스. 근데 만약에 아이언으로 해서 뭐 여러 개 하면은 붙일 수가 있고, 예, 이제 salon마다 다르겠죠, 그거는.
어, 어, 엑스트라가 되는 거고.
예.
그럼 좀 커트비를 많이 받는 곳은 어느 정도 돼요?
팻 깁슨인가 뭐 그 사람은 뭐 600불인가 뭐 그렇게 받는다 그러더라고요.
600불요?
600불.
근데 그런 사람은 극히 드물고, 근데 베벌리힐스가 뭐 한 200불 대?
아, 70만 원. 아, 그쵸.
근데 그게 이제 미국의 물가에 대비했을 때는 또 한국과는 다른 물가이기 때문에 좀 비싼 편이긴 하죠.
그쵸. 아, 그쵸. 어.
비싼 편이긴 하죠.
미국 물가가 서울 물가 대비해서 제 생각으로는 3배 정도?
제가 직접 갔었을 때는 미국의 물가가 뭐 비싼 거는 비싸.
음.
근데 좀 한국이랑 상반되는 게 한국에서 싼 게 미국에선 비싸고
비싸고
아, 맞아요.
미국에서 비싼 건 한국에서 싸고.
서비스업, 사람이 하는 거는 미국에선 다
그치.
다 비싸.
비싸더라고. 어.
병원부터 시작해서 뭐,
사람들이 서비스로 하는 거는 정말 미국에서는 정말 다 비싼 것 같아요.
제일 궁금한 건데 저도 미국에서 일을 하고 싶고 미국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이것저것 알아봤는데 인종차별 이런 게 조금 없지는 않잖아요.
예.
현지 매장에서 일할 때 동양인으로서 불편했던 거 그런 게 있으셨는지
저는 그런 경험 못 해봤어요.
못 해보셨어요?
그런
그렇게
어,
경험 이런 데를 아무래도 제가 일하는 곳은 이제 뭐 서던 캘리포니아고 그쪽에서는 아무래도 인종차별이 거진 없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오랫동안 일하셨는데
음,
흑인이나 그런 사람 또 다르게 느낄 수도 있겠지만 동양 사람에서 크게 느끼진 못해요.
네.
지금은 굉장히 열려져 있고 사람들이 속으로는 할지는 몰라도 겉으로 내색은 안 하는 것 같아요.
어, 어.
나만
미국은 좀 경쟁에 대해서는 어떻게, 그런 같은 매장의 또 디자이너와
같은 매장에서도 나만 잘하면 된다 그런 거니까 큰 경쟁은 없어요. 자기 거는 자기가 하면 되고 질투는 건 없어요.
막 질투나 이런 건 없어요?
아, 그렇구나.
네.
저희는 예를 들면 월별 마감 1등부터 매출 순위를 매긴다든지 고객 수 순위를 매긴다든지.
음, 음,
오너 입장에서는
맞아.
그렇지.
자극을 받으라고 할 수 있지만
그럴 수밖에 없어요.
없으니까.
예, 한국 사회는.
그것도 참 좋은 자극인데,
이런
예. 미국은 안 그래요.
어떻게 보면, 예, 그렇게 하는 데도 있겠죠.
이게 자극이 될 수도 있지만 오히려 반대로 압박감을 느끼게 할 수 있는.
저희는 인턴 때부터 경쟁에 있는 우리 안에 가치이기 때문에 이 옆에 있는 인턴들과도 경쟁을 해야 돼요.
그럴 수밖에 없지. 음, 음,
뭐 테스트 볼 때도 그렇고 이번에 저희가 가장 궁금한 걸 물어보도록 할 건데, 미국에서 디자이너의 급여는 어떻게 되는지, 인센티브가 어떻게 되는지,
예. 급여는 보통 옛날하고 많이 바뀌었는데요. 트렌드가 보면은 한 세 가지로 나눠지는 것 같아요. 주인하고 일한 거에서 자기가 계약한 퍼센티지로 나누는 거.
퍼센테이지가 어느 정도 돼요?
보통 큰 salon들은 주인이 60, 40% 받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올라가고 자기 개인 손님이 많아지고 그러면 뭐 한 60%, 거진 70%까지 올라가는 salon이 있어요.
아, 40%? 오케이. 예.
70% 같은 경우는 자기 손님이 될 거고 단가도 높고 자기 관리를 잘한 사람이겠죠.
어, 어, 어. 그리고 다른 파트는,
자기가 salon 안에 salon으로 가는 사람이 상당히 많아요, 지금. 특별히 West Coast는 거진 다 그쪽으로 변했어요. 주인한테 렌트를 내고 자기 비즈니스를 갖다 갖고 shop in shop이죠.
아, shop in shop 개념이네.
그러니까 그러면은 뭐 70% 이상 자기가 갖고 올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한 매장에 뭐 만약에 A라는 친구, B, C라는 친구가 있는데, A라는 친구는 shop in shop이고 저는 그 기본 정착지원금이라고 하나요?
예. 예. 샵? 그쵸.
월급을 받는 직원이고, 이 친구는 그냥 프리랜서로, 이런 식으로 한 매장인데 쉐어가 이런 식으로 시스템이 돼.
프리랜서고. 그쵸. 그쵸. 하이브리드 되는 거죠.
아,
그걸 본인이 정하는 거예요?
본인이 정하면 이제 주인 같은 경우는 그거를 보고 이 사람 넘버이 어떻게 되냐, 이 사람이 그쪽으로 가도 되겠다, 프리랜서로 가도 정도의 넘버가 되고 retention이 된다.
어, 어, 어,
그러면 이제 상의가 되겠죠. 주인도 이 사람을 갖다가 잘 돼야지 주인도 좋은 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서로 아주 의논해서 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오너 입장으로서 이 친구가 많이 성장을 하게 되면 내가 버는 게 작잖아요.
작업지죠. 작죠.
작지만 그렇게 계속 가야 되는 부분이.
갈 수밖에 없죠. 지금 현재 입장은 만약에 10을 벌었는데 옛날에는 5를 갖고 갔어.
아, 네, 네,
근데 지금 10을 벌었는데 렌트를 2를 주면 돼. 지금 8을 갖고 갈 수 있잖아요.
그쵸. 네, 네,
그리고 자영업이잖아. 그러면 자기의 동기부여가 되잖아요. 내가 지금 10을 안 벌고 11을 벌면은 2주면 난 이제 10 갖고 갈 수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면 돈이 엄청 커지는 거죠. 그리고 자기 사업자를 등록했으니까 자기가 tax write-off를 할 수 있으니까 내는 거니까 낄 게 많죠.
Tax는 자기가 또 셀프 내는 거고. 그쵸.
자기가 갖고 가는 게 늘어나는 거지. 뭐 자동차라든지 뭐 옷이라든지 그걸 갖다가 뺄 수가 있으니까 영업비로.
그 뭐 재료비라든지, 예. 아,
주인의 입장으로서는 이제 그런 사람이 많아지면은 주인이 아니고 관리인이 되는든지 그 사람은 해줄 거는 이 사람들의 필요한 거 서포트를 해준다든지 전화를 받아준다든지 청소를 해준다든지 그런 식으로 굉장히 많이 가고 있어요.
그, 어,
제일 빨리 발전되는 게 shop in shop 개념을 떠나가지고 큰 salon이 있는데 그 안에 방을 막 쪼개놨어요. 만약에 제롬 씨랑 나랑 salon 한다 그러면 내가 짓지 말고 지어 있는데 방을 갖다가 아예 두 개를 빌리자, 세 개를
예. 아예,
렌트를 하는 거지.
빌리자.
어,
그러면 바깥에서 전화 받아주는 사람이 있고 그 안에서 모든 게 해결이 돼요.
어. 샵 안에 진짜 미용실이 또 있는 거네요.
그쵸, 그죠.
규모가 엄청 커야 될 것 같은데.
그쵸, 커야죠.
커야죠.
그러면 대략적으로 그런 평수는 어느 정도 돼요? 몇 명 들어가나요?
그 안에 한 30개 salon이 들어가든지 뭐 20개 salon 들어가죠. 최소한 30명은 들어가는 거죠. 40명, 30명의 주인이 들어갈 수가 있는 거지. 한 방에 의자가 두 개 있든지 자기 거를 갖다 자기 맘대로 인테리어를 꾸밀 수 있는 거죠.
했을 때,
한
그러니까 한 방에 두
제가 같은
60개?
개씩만 잡아도 경대가 60개가 들어가는 거죠.
두 개. 그게 왜 사람들이 좋아하냐면은 내가 손님 있는데 사람이 많을수록 파워가 늘잖아요. 그러니까 이 안에 30명의 개인 비즈니스가 있으면은 그러면은 이 비즈니스 사람들이 렌트를 줬지만 이 많은 사람이 있으니까 프로덕트 컴퍼니에서 서포트도 많잖아요.
어, 그치.
웰라 뭐다 한 사람이 사는 게 아니고 왕창 사니까 물건도 더 싸게 살 수 있고, 그러니까 내가 칼라를 갖다 굳이 구매를 해서 쟁겨놓지 않아도 거기 가서 하면은 원가에 그 안에서 조달이 되니까.
아, 맞아, 맞아. 어, 그치. 공급이 다 되니까.
예, 지금 그런 salon이 들어가니까 제 생각에 개인 비즈니스를 하는 조그만 소규모 salon 오너들은 앞으로 굉장히 힘들어질 것 같아요.
어, 그럴 것 같아요.
예, 제롬 씨나 재식 씨 같은 거는 알지만 뭐 아이팽이나 뭐 필립 울프나 뭐 모든 사람들 이렇게 잘 나간 사람들이 다 그 출신이에요 지금.
네. 아,
크게 할 필요 없이 그런 추세가 많이 가고 있어요. 앞으로 그게 더 많이 갈 것 같다. 그리고 아마 전 세계가 좀 그런 쪽으로 가지 않을까.
아. 대표님도 운영을 하시면서 대표님이 데리고 있었던 직원 중에 가장 많이 벌어간 사람은 얼마를 벌어갔어요?
한 2천? 여기 돈으로?
2천이요?
2천?
2천만 원,
2천만 원이요?
2천만 원이면 얼마?
2만 불,
2만 불.
2만 불.
2만 불이면은 2,400만 원?
그 2,400만 원 정도 월.
2,500 월급으로.
그치? 예.
클래스가
미국에서는 다는 아니지만 상류층에서 어느 정도 되면은 한 달에 1만 불 정도 거기까지는 하는 사람이 상당히 많아요.
500만 원. 와.
미국 현지 살롱에서 직원들 뭐 커트 교육이나 휴가나 이런 게 어떻게 되는지.
복지 체계 같은 건 이제 그것도 하이브리드 salon 경우 그럼 여러 가지 복지 체제가 다를 텐데, 만약에 처음에 프리랜서 같은 사람은 복지 체제가 없어요. 자기가 주인이니까 자기가 복지 체제를 해야 돼요.
음, 예.
직원 같은 거였으면은 주인 입장에서 Workers' Compensation이라는 insurance가 있어요. 그거는 꼭 들어줘야 돼요. 그거는 무슨 insurance냐면은 그 사람이 다쳤을 때 4대 보험 같은 거.
아, 4대 보험 같은 거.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어, 예, 있어요, 그런 거.
그렇죠. 그러니까 한국처럼은 잘 모르겠는데 한국은 국민보험 같은 게 잘 돼 있지만 미국은 그런 게 다 따로 들어가니까 그게 상당한 주인한테 부담이 될 수가 있어요.
예. 아. 근무 형태는 주 5일로 근무하나요? 아니면 주 6일로 근무하나요?
보통 주일 5일 근무, 일요일, 월요일 쉬는 게 그게 되게 보편적이에요.
5일 근무?
예, 예.
어,
그리고 뭐 시간은 보통 미국은 보통 9시 여는 살론들이 많고 6시 닫고. 근데 더 이상 일하고 싶은 사람은 일해도 되는데 뭐 늦게까지 일하는 사람은 미국에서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어, 잘 없어.
그 안에.
하긴, 맞아.
왜냐면은 그 안에서 있어야지 자기 생활도 할 수 있고 손님을 갖다 그렇게 교육을 시키는 거죠.
그렇죠.
그 안에 와야 된다.
아.
예,
마지막 질문인데요.
예, 예, 예.
혹시라도 이제 뭐 이런 영상을 보시고 미국으로 가고 싶어하는 미래의 이제 헤어 디자이너들한테 좀 한마디 해주세요.
음, 음, 예.
조언, 조언.
조언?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타지 가서 하려면은 힘들겠죠.
네.
근데 경험도 되고 opportunity가 더 많을 수도 있지 않을까.
아, 넓은 시장이니까.
넓으니까 넓은 시장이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나가서 눈을 갖다 시야를 넓히고 거기서 일해도 되고 또 거기서 있다가 여기서 해야 되고 성공해가지고 거기도 차리고 여기도 차리고 유럽도 차리고 얼마나 좋겠어요.
그치. 어, 어, 마지막으로 더 하실 말씀 있으세요?
오늘 이렇게 와줘서 고맙고 오늘 재밌었어요.
아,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천조국 미용실이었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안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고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성훈이었습니다.
네, 오늘 촬영 협조 도와주신 폴 대표님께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컨텐츠로 한번 기획해 보겠습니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저희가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갑자기 영상을 끝내게 되는 점 죄송합니다.